날마다 성경읽기 출애굽기 이십칠 장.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제단을 위하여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위 네 귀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 그 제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으로 쌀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에 너비가 백 규빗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백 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 곧 서쪽에 너비 쉰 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쉰 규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짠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뜰의 길이는 백 규빗이요 너비는 쉰 규빗이요 세마포 휘장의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놋으로 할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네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아멘. 성막은 하늘에 있는 왕의 처소를 상징하는 반면에 성막의 뜰은 땅에 해당합니다. 이곳에서 사람은 제물을 갖다 바치고 제사장은 그 피를 가지고 하늘로 들어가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됩니다. 성막뜰은 울타리를 쳐서 이루어지고 그 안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늘에 속했음을 뜻하기 위해 사용하는 색은 청색이고 땅과 하늘 사이의 공중을 뜻하는 색은 은색이고 땅에 속했음을 뜻하는 색은 놋색입니다. 성막들을 둘러싸는 휘장은 세마포이며 뜰의 길이는 오십 미터, 너비는 이십오 미터, 높이는 이 점 오 미터라는 사실을 모두 알 수 있는 구절은 어디입니까? 십팔 절입니다. 뜰의 길이는 백 규빗이요 너비는 쉰 규빗이요 세마포 휘장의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칠 장을 읽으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성막의 설계도 마지막 부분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정해주신 규격대로 만들어 하나님이 정하신 그 자리에 놓았을 때에 백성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자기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자기 가운데 집을 지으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든든하였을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하나님의 집을 이루고 있사오니 우리 또한 그 집을 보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하나님의 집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거룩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힘을 다하여 경건하기를 힘쓰게 하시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서 경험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